아씨, 애벌레 진짜. 아, 애벌레 때문에 오늘 잡는 거 못 보겠네. 어? 옆에 애벌레 터트린 새끼 때문에. 어? 우리가 먹었어. 야, 우리가 먹었네. 어? 야, 채팅창 봐봐. 우리가 먹었어. 대박. 이거 자동으로 들어오는 거네. 그제? 클레이의 구원, 루빅스, 신비력. 이건 그냥 보는 거야. 그냥 목록만 나오는 거고, 루 권한은 여기 있어. 사람들 뭐 서로 죽고 죽고 난리 났는데. 귀환하자, 귀환! 클레이의 구원. 이야, 힐 나왔어. 대박. 야, 우리 은근히 세다. 우리가 먹었다. 어제처럼 무기는 안 나왔네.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은 적이 그대와 함께하기를.
그럼 어제는 다른 길드가 먹었다는 뜻이네. 클레이 구원을 제가 살게요. 그러면은 이걸 눌러서 길드 판매로 해. 그리고 내가 살 거니까 내만 딱 넣는 거야. 그리고 시간은 오 분. 지정가 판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사천백삼십팔이잖아요. 백삼십 원만 남겨놓을게요. 자, 사천으로 해. 이렇게 하면은 올라와요. 내가 구매 신청하면 돼. 이렇게. 그럼 오 분 뒤에 내 인벤에 들어오고, 저거는 참여한 사람한테 다 분배가 돼요. 자동으로. 나머지 템은 한 시간 경매로 백부터 이천까지 해놓을게요. 소유권을 본인한테 하면 런각 잡혀요. 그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최초 획득자한테 권한이 있어요. 길드장이 어떻게 할 수 없어. 만약에 어? 은용이님이 아우 나 길드 권한 하기 싫은데요. 나 그냥 내가 먹고 튈 건데요. 그럼 지한테 놓고 바로 길 타라고 튀어버리면 돼. 가능합니다. 지금 이제 다 같이 하니까 베타니까 이렇게 했지만 길드 경매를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돼 있는 게 참여자 뺐다 넣었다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참여 안 한 사람들, 이 사람들을 나중에 추가하겠다 하면 플러스 하면 되는데 추가할 일은 없죠. 참여자만 보통 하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입찰 판매로 하고 한 시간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참여한 사람만 참여할 수 있죠.
A few moments later.
자, 팔렸죠. 클레이 구원이 우편으로 와. 이렇게 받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내가 배우고 이거 그러면 이제 광역힐이 생긴 거죠. 저는 광역힐, 광역힐을 이제 여기다가 놓고, 전섭 최초 광역힐 아닙니까? 어? 한번 써볼까? 오, 야, 존나 멋있어 방금. 자, 어떤가 과연 여기는 어떨까요? 광역힐 써볼까? 광역힐. 오, 야 대박. 피 차는 거 봐. <laughs> 죽이네. 정식 출시되면 힐로 해야 되나? 사람들 피 많이 달잖아 지금. 여기서 또 광역힐 쓰면 어이구 괜찮네. 어. 이게 많이 차는 건 아닌데 그래도 급사는 면할 수 있겠네. 광역힐. 어이구, 야 광역힐 겁나 좋네. 오, 야 이게 몹이 되게 많이 나온다. 밖에 나가서 싸워야 되지 않을까?
힐 주고.
내가 살까요?
Oh my god. 죽으면 안 돼. 내가 죽으면 안 되지. 최소한 힐러가 있어야 되네. 힐러 없으면 개빡시네 여기. 그러게요. 나 이번에 법사 생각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영웅무기랑 영웅 스킬 먹어서 그래. 힐러 있으니까 좋다야. 이 어비스 포인트도 나쁘게 보면 이제 아인, 좋게 보면은 던전 사냥 하다가 쉬어라 이거야. 강제로 휴식 시간을 주는 거지. 여기는 쟁지역이니까 원래 같으면 여기 막 쟁나고 그럴 거 아닙니까? 나중에 실제 게임 나오면 막 적대 걸리고 쟁나고 싸움 나고 막 그럴 거니까 쉬어라 이거지. 이거 이대로 나오면은 사람들이 좀 할 거야. 사람들이 지금 대부분 욕하는 것도 뭡니까? 출시되면 내가 뒤통수 칠 거잖아 이거잖아요. 만약에 뒤통수 안 친다 그러면 사람들 많이 할 거야 아마. 하지만 엔씨가 뒤통수 칠 확률은 매우 높죠. 나도 뒤통수 안 칠 거라고 생각 안 해. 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나도. 안 한 사람은 안 하면 돼. 모든 사람이 이 게임을 할 수는 없어요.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도 호불호가 반반이야 반반. 디아블로 포를 해본 사람 중에 절반은 디아블로 욕하면서 안 한다고요. 똑같아 그거랑. 근데 모든 사람이 안 하는 것도 아니야. 그래서 본인 마음에 드는 거 하면 돼요. 디아블로 포 어, 사람들이 아무리 극찬하고 그래도 그거 싫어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어느 게임이든 호불호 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느끼는 걸 내가 뭘 안 하는데 본인의 생각을 다른 사람한테 강요할 필요는 없다 이거지. 아, 이거 보니까 정말 재미없어 보이네요. 전 안 합니다. 그까진 좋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누가 아직도 엔씨를 믿냐, 뭐 어? 이거 나오면 왜 하냐, 그런 건 잘못됐다 이거죠. 내가 디아블로 방송할 때도 디아블로 재미없어 보인다는 채팅 진짜 많이 나왔었어요. 그 당시에. 지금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 디아블로 방송 안 보잖아요. 내가 디아블로 하면은 디아블로 방송도 호불호 되게 심했다고. 티엘도 비슷한 분위기야. 내가 보기엔 비슷한 분위기야. 나는 모든 걸 해봤으니까. 센터로드 디아블로 단톡방 팔백삼십 명이에요. 프라시아 전기 구백칠십 명이었는데 출시하고 나서 어? 한 육백 명 됐다가 거의 망했잖아. <laughs> 힐러 필수네. 던전사냥 힐러 진짜 귀족되겠는데? 광역 힐이 없어도 일단은 필수다. 기본적인 힐도 있어야 되니까. 내가 보니까 이게 탱이 있어야 돼. 탱이 없으니까 지금 막 몹이 이거 쳤다가 저거 쳤다가 와우 할 때 탱 없이 던전 사냥하는 그런 느낌이다. 그러면 힐러만 죽어나가든 아주. 문제는 뭐냐면은 TL 별로라는 사람은 디아블로 포 나오면 안 한다? 안 해. 그래서 디아블로 포가 또 무조건 아니야. 취향 차이, 취향 차이. 취향 존중합시다. 베타 테스트이기 때문에 취향 존중하면서 조금 여유있게 갑니다. 그리고 과금 리니지 like 좋아하시는 분들 좀만 기다리세요. 알에스 나오니까. 알에스 나오면 알에스 리뷰할 테니까 알에스 해. 내가 또 알에스 하잖아요. 알에스 작년부터 각 잡고 있었는데 이제 나오잖아요. 삼십일 일날 사전 예약 받습니다. 그러면 칠월쯤에 나와요. 우리가 선택권이 많습니다, 지금. 이게 끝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이제 하반기에 기다리는 게임 아키오 프라시아 전기 나이트크로우는 끝났어요. 하반기는 알에스, TL, 디아블로 포 이렇게 가요. 그러다가 이제 마비노기 모바일 나오고 아스달 연대기 나오면 그것도 하고, 아시겠죠? 응. <laughs> 아, 아스달 연대기 넷마블이 만드는 게임이 있어요. 지금 준비 중인 게임인데 나름 기대작이에요. 그거 자동 게임 아니에요. 수동 게임인데 엠엠오알피지.
지스타 가서 해봤는데 퀄리티 좋아요, 되게. 올해 나오는 게 피해 거지. 그거 나오면 해봐야지. 하반기 할 게 되게 많아요. 티엘은 그냥 베타를 거쳐갈 뿐이죠. TL 쌀먹 될 것 같아요. 나 다이아 많이 벌었어요. 마음만 먹으면 쌀먹을 할 수 있어요. 쌀먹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가능은 해요. 가능은. 재밌냐고 물어본다고요? 잠깐만. 번역기 출동. 야, 중국 알고리즘 타보자. 대만인이래요. 대만인. 재밌어라고 해주자.
好有趣。
대만 알고리즘 타자. 대만 알고리즘. 제 채널 홍보 좀 해주세요.
请向台湾用户宣传我的频道，来看看。
말이 통해졌나 모르겠다. 자, 번역기 돌리면서 글로벌하게 간다 지금. 티엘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정해진 시간이 있나요? 아마 이천이십삼 년 시월경에 출시할 것입니다.
我们可能会在二零二三年十月左右发布它。
와, 방금 힐량 존나 많이 쳤어. 반피가 확 차버리네. 정해진 기간이 있나요? 라는 거는 출시 시간을 물어보는 거잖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라고 한다. 대만인들도 리니지 W 열광. 아, 대만인들 리니지 W 열광 하잖아. 나도 얘기해줘야지. 리니지 W는 대만인들을, 오, 안 돼! 죽을 뻔했어. 어이구, 시급했어요, 방금.
天堂 W 是台湾人的游戏，玩得开心。
홍보다, 홍보. 지금 대만 유저한테 홍보하고 있다, 지금. 대만 알고리즘 타보자. 어? 글로벌 하이 가는 거지. 알고 보니 한국인이고. <laughs> 압도적인 일 등 아닙니까? 지금 대만에서. 검은 사막이 쩌긴 하지. 근데 나는 와우 하다가 검은 사막 하니까 와우하고 좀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적응이 안 되더라. 안 했다. 그랬어.